안녕하세요, 영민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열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잖아요. 날씨가 많이 춥다 보니까 동파사고도 많이 발생되고 해서 동파 예방을 위해서 열선 작업을 많이 하시는데 열선 작업을 잘못해서 화재로 발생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열선은 어떻게 열이 나는지에 대해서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열선을 어떻게 시공하면은 화재 발생에 대한 부분을 최소화시키면서 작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먼저 시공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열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뿅! 저희가 사용하려고 하는 열선은 전기적인 제품이잖아요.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는 전기적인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있어야지 열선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간단한, 간단한 이백이십 볼트 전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전기는 전압선과 중성선이라고 하는 두 가지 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가정용 전기는 이 두 가지 전원, 전압, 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전압선에는 이백이십 볼트가 걸려 있어요. 그렇게 하고 중성선에는 영 볼트의 전류가 걸려 있습니다. 요 두 선의 전압의 차이를 전위차라고 하는데요. 이 전위차라는 말은 말 그대로 전압의 차이예요. 전압의 차이를 둔 이유는 전압의 차이가 있어야지만 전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전류가 흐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댐에서 물을 방류한다 치시면 높은 곳에 있는, 높은 곳에 있는 물이 밑으로 떨어지면서 위치적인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백이십 볼트의 전압이 걸려있는 전압선과 영 볼트의 전압이 걸려있는 중성선을 같이 사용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시면 이 전위차에 의해서 이백이십 볼트가 걸려있는 선에서 전류가 방향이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저항이라고 하는 매개체로 두 선을 연결을 해주면 전류가 통하게 되면서 이런 방향으로 저, 전기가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전기적인 제품이 켜지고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부분입니다. 전등이라고 하면은 전등에 불이 반짝반짝 켜지게 되겠죠. 요런 부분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전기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요렇게 구리선이나 뭐 철로 요렇게 연결이 됐다고 치면은 이게 소위 알고 계시는 합선, 단락, 쇼트 요 세 가지 같은 말인데요. 요 부분이 그 말씀입니다. 그렇게 돼버리면은 이 저항이라는 부분으로 전류의 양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요 부분으로 돼버리면은 이 저항이 없는 부분이 연결이 되다 보니까 급격하게 전류의 양이 많게, 많이 이동하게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스파크가 나고 화재가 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저항값이 있는 매개체를 이용해서 두 선을 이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좀 이해가 되셨을 텐데 이 부분을 가지고 제가 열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열선은 전압선과 중성선이 요 상태, 이렇게 동그란 상태로 일직선으로 쭉 같은 간격을 유지하면서 열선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마감캡으로 요 끝에 부분을 뭐 물이나 습기에 의해서 합선되지 않도록 마감 처리만 해놓은 상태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제가 아까 전기적인 부분에서 끝부분이나 어디 한 부분이 저항에 의해서 두 선이 연결되어 있어야지만 전류가 흘러서 뭐 전구면 빛이 난다든지 이렇게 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요거는 봐도 연결이 안 돼 있는 상태인데, 두 선이 뭔가의 저항으로 연결이 안 된 상태인데 열이 발생이 된단 말이에요. 열이 발생되려면 전류가 흘러야 되는데, 근데 요 열선은 저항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일자로 납작한 부분에 저항을 가지고 있는 물질로 인해서 이 선과 이 선이 연결이 돼 있어요. 아이고. 연결이 돼 있는데요. 특이한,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이 물질로 인해서 열이 나고 이 물질로 인해서 전기가 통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일정 온도를 유지하는 부분이고요. 어떤 원리냐면요. 음, 일단은 요 저항치를 가지고 있는 물질은 전압선과 중성선이 연결이 된 상태예요. 서로 중성선과 전압선을 연결해 놓은 상태인데, 요 물질은 저항값이 변, 변화를 하는 거예요. 저항값이 온도에 따라서 변화를 하는데요. 어떻게 변화를 하냐면요. 온도가 높아지면 저항값이, 저항값이 올라가고요. 온도가 낮아지면 저항값이 낮아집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열선을 만든 건데요. 그러면 열선에 전압을, 열선에 전기를 공급하면 이렇게 전기가 들어가고 요 도체를 통해서 전기가 이제 빠져나가면서 전류가 흐르게 되겠죠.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당연히 그 전류가 흐르는 전선에, 아, 전류가 흐르게 되면 당연히 열이 발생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발열이 이루어지면 발열이 이루어지면 당연히 열선의 온도가 올라가겠죠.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요 발열체에 저항값도 같이 올라갑니다. 저항값이 올라가면은 전류의 양이 줄어들게 돼 있어요. 요거는 공식이 있는데요. 저항값이 올라갈수록 흐르는 전류의 양은 줄어듭니다. 반비례처럼 쭉 줄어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압이 들어가서 처음에 낮은 온도에서 전압이, 전류가 많이 흘러서 열, 열을 막 발생하다가 이제 점점 열이 점점 올라갈수록 이 발열체가 저항값이 올라가니까 저항값이 올라가면 전류의 양이 줄어들겠죠. 줄어들면서 당연히 온도 상승도 줄어들고, 그래서 다시 온도가 점점 점점 내려가면은 다시 이 발열체의 저항값이 같이 낮아져서 낮아짐으로 인해서 전류가 또 많이 흐르게 돼서 또 온도가 상승하고, 이 원리를 이용해서 열선을 만든 거예요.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열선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이해가 되셨으니까 이 열선을 가지고 어떻게 시공을 하면 제대로 된 시공이 되고 화재로부터 안전하게 저희가 시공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뿅! 제가 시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먼저 열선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흔히 저희가 시장에 가서 찾아보면 두 가지 종류를 보여주시는데요. 이제 첫 번째는 보시면 열선에 전기를 공급하면은 바로 다이렉트로 열선에 전기가 공급이 돼서 열이 발생되는 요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똑같은 제품에 요 빨간색 센서가 달려서 요 센서가 전기를 꽂아 놓으면 마이너스 오 도씨에서 오 도씨 사이가 인시가 되면은 요 센서가 작동을 해서 열선에 전기를 공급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말 그대로 요거는 수동, 요거는 자동이에요. 자동의 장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 전기세를 절감할 수 있고 깜빡하고 열선을 뽑아놓지 않아도 그 동파가 될 정도의 온도가 내려가지 않으면 열선이 작업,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요 제품을 저는 추천을 드릴 거예요. 요 제품으로 어떻게 시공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잘못된 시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평균적으로 열선을 시공해 놓은 장소에 가서 보면은 대략적으로 세 가지의 실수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의 실수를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실수는 이 열선은 이런 철로 된 배관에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피브이씨 배관, 오수 배관이나 요런 배관에다가 동파가 된다는 이유로 설치를, 설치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 그렇게 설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로 큰일 납니다. 피브이씨 배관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화재로 발생될 수 있는 경우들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절대로 피브이씨 배관에는 노, 철 배관에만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작업을 하고 나서 이렇게 길이가 좀 남는 경우들이 있어요. 길이가 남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남는 부분들이 보기 싫다고 이렇게 돌돌 말아서 뭐 케이블 타이 같은 걸로 묶어 놓으시던가 아니면 가위로 싹둑 잘라서 테이핑으로 마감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요거는 절대 하지 마세요. 요 부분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잘라서 사용하는 데는 문제는 안 되지만은 잘라서 마감 부분이 허술하게 되면은 글로 습기나 물이 들어가서 합선이 될 수 있고 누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누전이 되면은 감전의 위험이 발생이 되고요. 합선이 되면은 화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묶어 놓으시면 이 부분에서 열이 많이 발생돼서 이 묶인 다 있는 부분에서 또 녹아서 합선이 됩니다. 그 부분 때문에 또 화재가 발생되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묶어 놓지 마세요. 아시겠죠? 제일 좋은 건 내가 하고자 하는 그 길이에 열선의 길이를 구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그 구하시는 방법은 집에 괜찮은 끈이 있으실 거예요. 뭐 적당한 길이의 끈이 있으실 건데 그 끈을 가지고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일단 먼저 말아 보세요. 말아서 그 몇 번을 말아서 그게 길이가 얼마가 되는지를 대충 정하셔갖고요. 그 길이에 가장 맞는 알맞은 열선을 구하신 다음에 그렇게 사용하시고 나머지 일부 부분은 길게 늘어뜨려서 마감 처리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절대로 뭉쳐놓거나 자르거나 해서 작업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열선을 감으실 때 이렇게 감으셔 놓는 분들이 계세요. 보이시면 요런 식으로 촘촘하게 감아 놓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요것도 절대 안 됩니다. 요거는 과다한 열이 발생해서 요 전선의 피복이 녹습니다. 요게 녹게 되면은 두 선이 다 녹아서 합선이 되면은 쇼트가 발생돼서, 아, 합, 합선이 발생되던가 쇼트가 발생되면은 스파크가 발생되게 돼 있거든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이 스파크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요렇게 촘촘하게는 작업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촘촘하게는 안 하세요. 근데 이렇게 감고 이렇게 X자로 또 감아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X자로 감아시면서 열선과 열선이 크로스가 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요 크로스된 부분에서 과도한 열이 발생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복이 녹고 합선이 돼서 화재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요 세 가지 부분은 절대, 절대로 시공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제대로 된 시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대로 된 시공은 두 가지로 나눠서 드리겠습니다. 배관, 노출 배관에 열선만 감는 방법, 그리고 외부 같은 경우에는 열선만 감아놓으면 문제가 될 경우들이 많아요. 외부는 햇빛이 계속 이 열선에 와서 닿으면 이 열선이 부식이 됩니다. 부식이 되다 보면은 금방 이 피복이 또 벗겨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누전으로 인해서 감전사고가 발생되던가 화재로 이뤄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노출이 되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보온재로 보온을 해야 되는데요. 그때는 어떻게 시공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내부에 배관이 노출된 상태에서 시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테이프가 요거밖에 없어서 요 전기 테이프를 사용할 거예요. 이 전기 테이프 말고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시려면은 열에 강한 내화 테이프가 있어요. 그거를 사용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오늘 저는 요 테이프 가지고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열선의 끝을 테이프로 테이핑을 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고, 자, 테이프를 끊을 땐 절대로 칼이나 가위는 사용하시면 안 돼요. 가, 칼이나 가위를 사용하시다가 열선에 스크래치가 가면은 그것 또한 굉장히 위험 요소가 됩니다. 절대로 칼이나 가위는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열선은 그 보온재를 사용하지 않는 열선의 시공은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간격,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열선을 말아줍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간격, 주먹 하나 정도의 크기거든요. 요 상태로 감아주시면은 절대로 동파가 되질 않습니다. 그 이유는 철 같은 경우에는 열 전도율이 그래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이 열선과 이 열선에서 발생되는 열이 전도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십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을 두시고 열선을 처리하시면 과도한 열이 발생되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동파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십 센티미터 간격, 십 센티미터보다 더 떨어지는 간격도 괜찮습니다. 좀 더 떨어지는 건. 근데 안쪽으로 너무 붙어서 너무 촘촘해지는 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러면 화재에 대한 염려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별거 아니죠. 굉장히 단순하고 쉽습니다. 요 부분만 지켜주시면 굉장히 쉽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두 번째로 외부에 보온재를 어쩔 수 없이 덮어야 되는 상황에서 열선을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걸 자르고, 외부에서, 외부에 보온재를 씌우는 열선의 시공 같은 경우에는 열선을 감을 필요가 없어요. 열선에서 나오는 열을 외부로 방출시키는 거를 보온재가 방지해주기 때문에 열선을 굳이 촘촘하게 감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감으면 과다한 열이 보온재로 인해서 방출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 내부에 열이 쌓여서 점점 피복이 벗겨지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우리는 동파를 방지하기 위함이지 뜨겁게 열을 발생시키려는 목적은 아니니까요. 뭐 그거, 그거 갖다 목욕을 할 것도 아니고. 자, 그러면 외부에서는요, 먼저 선을 말단에 고정을 시켜주시고, 말단은 끝이란 얘기입니다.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배관에 고정을 시켜주세요. 요런 식으로 일자로 배관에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보통 저희가 사용하시는 배관은 수도 배관이나 뭐 다른 배관들을 보면은 구경이 작잖아요. 구경이 작기 때문에 요 열선 하나로 일자로 설치를 해줘도 충분히 동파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열이 발생되는 것도 방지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열선을 처리를 하-, 해주시고요. 보시면 이렇게 보온재가 있어요. 보온재는 열선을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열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공을 해놨지만 원래 시공은 이렇게 하부, 하부 쪽에다가 열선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하부 쪽에 열선을 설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부 쪽에 열선을 설치해 주시고 보온재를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으실 거예요. 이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아래쪽으로 가시게끔. 왜 아래쪽으로 가야 되는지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보온재를 아래쪽으로 가게끔 설치를 해주세요. 보시면 이게 아래쪽이라고 보시고 봐보세요. 보시면 열선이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러면 과도한 열은 여기서 방출이 되고요. 일부 열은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공을 하시고 이렇게 해서 테이핑으로 마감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왜 밑에 쪽이 벌어진 쪽을 저희가 밑에 놓냐면요. 가끔 결로나 아니면 뭐 배관에 물이 새서 이 보온재 안에 물이 찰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틀어진 부분이 밑에 쪽을 향하고 있지 않으면 배관에서 발생된 결로나 물이 안쪽에 쌓이게 됩니다. 안쪽에 쌓이게 되면은 그 물에 의해서 그 열선에 뭐 피복이 조금 벗겨진다든지, 열선이 오래되면은 피복이 경화가 돼서 딱딱해지고 크랙, 크랙이 가요. 금이 가기 때문에 그 금에 여기에 밑에 고여있는 물이 들어가서 합선과 누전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보온재를 씌울 땐 하부에 열선을 처리하시고 하부 뚫린 부분이 밑에 쪽으로 가게끔 작업을 하셔서 테이핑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결로에, 결로에 의해서 발생된 물도 밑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선을 사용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좀 더 화재에 대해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꼭 시공하고자 하는 제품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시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